그, 어, 은 시계 있잖아요. 이런 색깔이에요. 이런 색깔. 예, 황금 색깔 그 시계를 딱 보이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시여, 제가 이걸 드릴 테니까 나오세요. 성도들이 조금 옛날에 지금 시계는 뭐 아무튼 옛날에 시계면 굉장히 비싸고 또 부흥강사가 찼으니까 얼마나 좋은 시계예요. 이거 드릴 테니까 나오세요. 한 사람도 안 나와요.
응.
아이고 뭐 그 저 목사님이 이거 줄라나 줄라나. 아 이거 막 그냥 하는 말씀 가운데 한번 해본 것이겠지. 이런 식으로 하나도 안 나와요. 근데 한참 있는데 어린아이가 뚜벅뚜벅 뚜벅 나와요. 그래 목사님이, 금강사 목사님이 시계를 딱 줘가지고 야 이거는 네 거다. 딱 그래서 영원히 그 어린아이 거예요. 아니 목사님이 말한데도 믿지 않아요. 요즘 세상이 그런 세상이에요. 저는 그래요. 사람 믿지 말고. 불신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에요. 남편은 아내 믿지 마세요. 그, 그런 그 남편 있잖아요. 아내는 남편 믿지 마세요. 아이고, 그런, 그런 사람을 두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요. 남편도 아내 믿지 말고 아내도 남편 믿지 말고 사람 믿지 말라. 장로도 믿지 말고 집사도 믿지 말고 목사도 믿지 말라. 그러나 오늘 제가 여기 여기, 여기 김영주라고 하는데 김영주 목사는 믿어라. 죄송합니다. 오직 예수만 믿으세요.
아멘.
할렐루야. 장로도 목사도 집사도 권사도 사람 믿지 마세요. 오직 예수만 믿으세요.
아멘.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런 게 했어요. 아무도 믿지 마세요. 목사들도 믿지 마세요. 그러나 김영주 목사는 믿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
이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요. 생명의 호흡이 코에 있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믿지 마라. 오직 예수만 믿어요. 오직 예수. 한번 해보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오직 예수.
예수.
오직 예수만 믿으세요.
아멘.
나는 오늘 한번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 여기? 한번 누가 대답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만나러요.
예?
예배 드리러.
하나님 만나러요.
하나님 만나러. 또 예배 드리러 왔어요.
예배 드
또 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
말씀 들으러.
말씀드려요. 네? 어, 페이 받으러.
페이 받으러.
아주 솔직하신 말씀이에요. 솔직하신 말씀. 네, 페이도 받으러, 페이 받으러 오신 분도 있어요.
페이 받으러.
어떤 분은 치료받기 위해서 오시고, 어떤 분은 축복받기 위해서 오시고, 어떤 분은 집 사준다 하니까 오십니다.
솔직하다.
어떤 분은 진짜 집 사준다 하니까 당신이 우리 교회 오면은 집 사준다고 하니까 진짜 집 사준 줄 알고 왔어요. 아, 그런 분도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는 뭐 하러 오셨어요?
하나님 뵈러 왔습니다.
하나님 뵈러. 할렐루야. 그것이 예배고 그것이 말씀드리려고 그런 건데, 저는 이제 진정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오늘 본문 제목이 뭐예요? 제목이 뭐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온 거예요. 할렐루야. 아이고, 그거 맞췄으면 제가 한 이백 페이를 줄 건데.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축복받기 위해서 오셨단 말도 맞고, 건강을 위해서 오셨단 말도 맞고, 또 페이 받으러 오셨단 말도 맞고, 예배에는 다 포함됐는데 예배 드리러 오셨단 말도 맞고 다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뭐하러 오셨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왔어요.
아멘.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왔어요.
아멘.
아멘.
그럴 만한 이유가 있잖아요. 당신은 예수 믿습니까?
아멘.
예수, 왜 예수 믿습니까? 할 때에